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주님, 새로운 생명이 샘솟는 이 봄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세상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왔던 저희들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내 감정과 내 정욕대로 살아온 교만함과 남을 비판하고 정죄했던 어리석음과 육신의 안일함에 빠져 게으르고 나태했던 모든 것을 십자가 아래 묻고 주님의, 주님을 닮은 새 사람 새 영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고난주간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결단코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호응장담했지만 불을 쬐며 구경꾼이 되고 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예배의 구경꾼과 관람객이 아닌지 돌아봅니다. 예배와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봉사와 헌신이 되어야 하는데 겨우 찬양 두세 곡 부르고 예배, 예배 드리는 것을 구경만 하다가 가는 건 아닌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결단하고 다짐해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닫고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담대히 내가 예수님께 속한 자임을 드러냄으로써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이 민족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진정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선한 마음을 허락하사 늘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국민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주는 희망의 정치가 되게 하시고 북녘 땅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전파되게 하시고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통일, 통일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월에 있을 총선에도 주님께서 주관하사 공의와 정직으로 진정 국민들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기쁨교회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계란 전도를 통하여서 부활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 새로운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후에 있을 찬양 집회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에 평안함과 위로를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활의 소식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큰 권능으로 함께하시어 권세 있는 말씀으로 저희 심령을 깨워 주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되게 하옵시며 예배를 돕는 손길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